안녕, 난 열일곱 살이야.
먼저 스노우 샤이니 밀키스킨으로 피부를 하얗게 연출해 줄 겁니다. 밀키스킨으로 톤업을 시켜봤고요. 그 다음은 네이처 리퍼블릭 슈퍼 오리진 콜라겐 waterproof 비비크림, 이걸로 조금만 발라볼게요. 아무래도 오늘은 학생, 학생 메이크업 해가지고 파운데이션을 바르기보다는 약간 선크림 또는 비비크림으로 피부 표현을 할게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오드 아이브로우 삼 호 브라운. 오늘은 전체적으로 그냥 제가 평상시 연하게 안 해가지고 연하게가 될지 모르겠는데 최선을 다해서 연하게 해볼게요. 눈썹은 살짝만, 이것이 눈썹이다 정도만. 바로 섀도우로 들어갈게요. 학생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진한 아이 메이크업은 삼가야 되겠죠? 이거는 음영을 간단하게 줄 거예요. 에뛰드하우스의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라떼. 이거를 따로 오늘은 브러쉬를 사용하지 않고 가운데 벗규 손가락을 사용하겠습니다. 뭐 각자 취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토니모리, 뭐지? 이 토니모리 블러셔 있죠? 쉐딩 블러셔. 이 색상으로 음영을 줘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학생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아까 그 색상은 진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은은하게 하나만 바르기엔 좀 그렇고 약간은 청순해 보이면서 한 듯 안 한 듯한 에뛰드하우스 룩 앳 마이 아이즈 슈가 핑크. 이거 색상 되게 이뻐요. 아예 없진 않아. 펄이 아예 없진 않고 심하지도 않고 진하지도 않고 적당하게 은이 있습니다. 약간 요래요. 베이비 핑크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것도 살살살살 해가지고 눈 중앙에 톡톡톡톡 발라줄 거예요. 이 색상도 아무리 발라도 티가 나지 않는 섀도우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발라주고, 학생 메이크업이니까 아이라인을 블랙으로 가기보다는 연하게 브라운으로 가보려고, 원래 브라운을 잘 안 쓰는데 오늘 준비하려고 사봤거든요. 이거는, 음, 이거는 더 페이스샵의 잉크 그래픽 브라운이에요. 그려볼게요. 아이라인을 정결 그려야 되니까 마스카라는 메이블린의 waterproof, 어, 이게 waterproof Very Black이에요. 근데 진짜 막 그런 친구들 있지 않아요? 학교에서 나름대로 연하게 비비크림, 비비크림 화장하고 틴트만 발랐는데 어떤 선생님 중에 그런 선생님이 있어. 너 화장을 왜 이렇게 진하게 하냐고. 그래가 대학 가겠냐고. 그런 선생님도 있지 않나요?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지고 안 바르고요. 더샘 커버 퍼펙션 딥, 딥 컨실러 <laughs> 일 점 오. 네. 더샘 컨실러로 약간 입술을 약간만 죽이고 들어갈게요. 페리페라 틴트 일 호 체리주스. 이렇게 해서 학생 메이크업 끝! 여러분, 이 모양이 하나도 안 맞죠? 음성 파일이, 오디오가 날아가 버렸어요. 더빙 중이에요. 따로 음성만 떠가지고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입 모양이 안 맞아서 미안해요.